안녕하세요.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없으세요? 뭔가 안 좋은 일이 계속 되다 보면, 아, 이제는 좋은 일이 생길 때가 됐는데 하고 기대하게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우리 뇌가 운과 우연을 인식할 때 빠지기 쉬운 아주 흔한 함정이거든요. 오늘 이 기대의 오류에 대해서 한번 쉽고 재밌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예를 들어서 게임을 하는데 열 번 연속으로 졌어요. 그럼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야, 이렇게까지 졌는데 이제는 이길 차례 아닌가? 이런 생각 진짜 자연스럽게 들잖아요. 이제 운이 좀 따라줘야지 하고요. 이게 되게 직관적인 느낌이긴 한데 사실은요, 바로 여기에 아주 위험한 함정이 숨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뭘 살펴볼 거냐면요. 먼저 이 익숙한 느낌, 이게 뭔지부터 시작해서요. 도박사의 오류라고 부르는 개념을 알아볼 겁니다. 그리고 동전 던지기 예시를 보면 아하 하고 바로 이해가 되실 거예요. 이걸 이용해서 카지노가 어떻게 항상 돈을 버는지, 그리고 우리가 흔히 말하는 장기적으로 보면이라는 말에 어떤 함정이 있는지도 살펴보고 마지막으로 핵심만 딱 정리해 드릴게요.
자, 첫 번째 섹션, 바로 익숙한 느낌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결과가 이제는 나올 때가 됐다는 그런 감각이요. 영어 원문에서는 이걸 due라는 단어로 표현하더라고요. 뭔가 빚진 것처럼 꼭 받아야 할 것 같은 그런 느낌. 사실 모든 오해는 바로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맞아요. 바로 이거죠. 계속 안 좋은 일만 있었으니까 이제는 좋은 일이 생길 거야 하는 그런 믿음이요. 마치 세상이 혹은 우주가 이 불운과 행운의 총량을 맞춰주려고 하는 것처럼 느껴지잖아요. 근데 이 강력한 느낌, 사실은 환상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통계학에서는요, 이 현상에 아예 공식적인 이름까지 딱 붙여놨어요.
그 이름이 바로 도박사의 오류, 영어로는 Gambler's Fallacy입니다. 그럼 이 흔한 생각의 함정이 정확히 뭘 의미하는 건지 한번 정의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정의를 보면 이렇습니다. 무작위 과정에서 과거에 일어났던 독립적인 사건들이 미래의 결과에 영향을 줄 거라고 믿는 거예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키워드가 바로 독립적인 사건입니다. 이게 뭐냐면 말 그대로 서로 아무 상관이 없는 사건이라는 뜻이에요. 그런데도 우리는 자꾸만 과거에 이랬으니까 미래엔 저렇게 되겠지? 하고 연결 짓는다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 뇌는 본능적으로 어떻게든 패턴을 찾으려고 하거든요. 바로 이 지점에서 확률에 대한 근본적인 오해가 생기는 거고 이게 바로 도박사의 오류의 핵심입니다.
음, 그럼 이 도박사의 오류라는 걸 어떻게 하면 가장 쉽게 이해할 수 있을까요? 아주 확실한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우리한테 정말 친숙한 동전 던지기 예시를 들어보는 거죠. 이 무작위성이라는 게 도대체 뭔지 그 진짜 모습을 한번 같이 보시죠.
여기 나오는 이 문장이 정말 핵심을 꿰뚫고 있어요. 동전은 기억력도 지식도 의지력도 의도도 없다. 우리가 무심결에 동전 같은 사물에 어떤 의지가 있는 것처럼 생각하잖아요? 하지만 생각해보세요. 동전이 방금 전에 앞면이 나왔는지 뒷면이 나왔는지 어떻게 알겠어요? 전혀 기억 못하죠. 그냥 매번 던져질 때마다 새로 시작하는 과거와는 아무 상관없는 그냥 물체일 뿐입니다. 자, 그럼 제가 여기서 퀴즈 하나 내볼게요. 여러분이 지금 동전을 던지고 있는데, 와, 앞면이 무려 열 번이나 연속으로 나온 거예요. 그럼 이제 열한 번째 던질 차례입니다. 뒷면이 나올 확률은 과연 몇 퍼센트일까요? 어떠세요? 왠지 이번엔 진짜 뒷면이 나와야 할 것 같지 않으세요? 정답은 놀랍게도, 아니 어쩌면 당연하게도 여전히 오십 퍼센트입니다. 왜냐? 방금 말씀드렸듯이 각각의 동전 던지기는 완전히 새로운 독립적인 사건이니까요. 동전이 스스로 어이구, 내가 앞면으로 너무 많이 나왔네? 이번엔 뒷면으로 나와서 균형 좀 맞춰야겠다. 이런 자기 교정 같은 걸 할 리가 없잖아요. 바로 이겁니다. 이 표를 보시면 오해와 현실의 차이가 명확하게 보이죠? 우리는 확률이 무슨 자기 교정 과정, 즉 self-correcting process라고 착각해요. 우연이 알아서 균형을 딱 맞춰줄 거라고 믿는 거죠. 하지만 현실은 뭐다? 그냥 독립적인 사건들, independent events의 연속일 뿐입니다. 과거는 과거일 뿐 매번 던질 때마다 그냥 완전히 새로운 시작인 거예요. 자, 지금까지는 좀 이론적인 이야기였죠? 그럼 이 간단한 착각이 현실에서는 얼마나 비싼 대가를 치르게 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바로 카지노가 항상 이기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 보세요. 우연의 과정이 스스로를 교정한다는 개념. 바로 이 개념, 이 믿음 때문에 스티브 윈 같은 수많은 카지노 오너들이 어마어마한 부자가 된 겁니다. 아, 내가 계속 잃었으니까 이제 딸 차례야 하는 이 도박사의 오류가 사람들 지갑을 계속 열게 만드는 거죠. 사람들은 확률이 자기한테 유리하게 바뀔 거라고 굳게 믿지만 현실은 전혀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슬롯머신을 생각해 보세요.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이제 터질 때가 됐다는 그 환상 때문에 계속 돈을 넣는 거잖아요. 내가 이만큼이나 돈을 잃었으니까 이 기계가 나한테 빚을 졌어. 곧 갚아줄 거야 라고 착각하는 거죠. 하지만 슬롯머신의 레버를 당기는 매 순간은 이전에 무슨 일이 있었든 전혀 상관없는 완전히 새로운 게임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런 질문을 하실 수 있어요. 아니, 그래도 장기적으로 보면 결국 확률은 오십 대 오십에 가까워지는 거 아니에요?
네, 그 말 자체는 맞습니다. 통계적으로 맞는 말이에요. 하지만 바로 그 장기적으로 보면, 영어로 in the long run 이라는 이 말에 아주 교묘한 함정이 숨어 있습니다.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확률이 결국엔 비슷해지는 경향이 있다는 거, 그거 사실이에요. 그런데 진짜 결정적인 함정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바로 이 질문입니다. 도대체 언제 비슷해지냐는 거죠. 그 장기적이라는 게 대체 어느 정도의 시간을 말하는 걸까요?
통계학에서 말하는 장기적이라는 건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뭐 몇백 번, 몇천 번 던져보는 그런 수준이 아니에요. 이건 수십만 번, 수백만 번, 아니 이론적으로는 거의 무한에 가까운 횟수를 시도했을 때를 의미하는 그냥 통계적인 개념일 뿐입니다. 그러니까 결론은 이겁니다. 그 장기적인 결과, 즉 확률이 이론에 가까워지는 걸 보려면 우리 한 사람이 가진 시간과 돈으로는 택도 없다는 거죠. 그걸 기다리기 전에 우리의 돈이 먼저 바닥나거나 아니면 우리의 인생이 먼저 끝나버릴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오늘 이야기의 핵심만 딱 짚어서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 무서운 생각의 오류를 우리 일상에서 어떻게 알아차리고 또 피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이 세 가지만 꼭 기억해 주세요. 첫째, 모든 무작위 사건은 독립적이다. 매번이 완전히 새로운 시작이라는 거. 둘째, 확률이라는 건 다음 한 번의 결과를 예측해주는 수정 구슬이 아니라 아주 아주 긴 시간 동안의 패턴을 설명하는 그냥 이론일 뿐이라는 거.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 이제는 내 차례가 됐어 하는 그 느낌은 비싼 대가를 치를 수 있는 우리 뇌 환상이라는 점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그냥 마지막으로 이 질문 하나만 던져보고 싶어요. 우리가 꼭 도박판이 아니더라도 말이죠. 뭐 주식 투자라던가 아니면 일상생활, 심지어 인간 관계 속에서도 사실은 존재하지도 않는 어떤 패턴을 찾아내려고 애쓰면서 스스로를 이런 기대의 오류에 빠뜨리고 있는 건 아닐까요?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볼 만한 문제인 것 같습니다.